이렇게 꿈속에서 여러분 있고 남이 있었죠. 지지고 볶고 싸웠고 분명히 남이었죠. 깨어나서 보니 둘 다 나였죠. 자, 꿈속에서 깨어있는 의식이 봤다면 어떨까요? 이 전체가 내 마음작용으로 보였겠죠. 마찬가지로 지금 여러분과 제가 따로 있는 것 같죠? 모른다 하고 참나의 안목으로 보면요. 여러분과 내가 통으로 그냥 마음작용으로 보입니다. 이거 깨어나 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꿈속에서도 깨어나 버리면 이게 꿈인 줄 알죠? 그런 것처럼 현상계에서도 깨어나 버리면 현상계가 사실 다른 사람들은 비몽사몽 상태라는 걸 알아요. 꿈속 상태거나. 그래서 깨어났다는 말을 하는 거예요. 아, 내가 깨어났구나. 내 눈에는 현상계가 다르게 보이는구나. 남들은 다 꿈꾸고 있는데 혼자 꿈이, 꿈이라는 걸 알아차려버리는 것처럼 이 현상계도 하나의 꿈이구나 하는, 일종의 꿈이구나예요. 꿈하고 똑같다는 게 아니라 꿈하고 같은 그 속성을 가지고 있구나 하는 걸 알아버려요. 뭔 속성이 같나요? 참나의 작용이에요. 여러분 마음의 작용이에요, 사실은. 오, 오감도 여러분 마음의 작용입니다. 이건 과학적으로도 설명돼요. 과학적으로도 오감은 여러분 뇌작용이에요. 그래서 뇌과학자 유명하신 분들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여러분이 보는 세계는 뇌가 만들어내는 환상이다. 실제로 그래요. 여러분 보세요. 지금 제가 보이시는 거는 제가 보내는 빛을 여러분 망막을 통과해서 그 빛을 받아요. 근데 그 제가 여러분 눈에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저의 이런 입체적인 모습이 못 들어가요. 여기서 보낸 빛이 여러분 망막을 통과해서 전기 신호로 바뀌어서 저 뇌로 전달돼서 뇌에서 다시 홀로그램으로 재구성해서 보는 거예요. 그럼 제, 지금 저는 저러, 사실 과학적으로 말해도 여러분 뇌의 작용이에요. 근데 철학적으로 보면 그건 사실 뇌 또한 도구일 뿐이고 정신의 작용이에요. 여러분 마음에 나타납니다. 그래서 뇌, 이제 그런 뇌과학자랑 저희랑 달라지는 순간이 여기서 와요. 뇌과학자는 그럼 뇌가 작동할 때만 그렇게 보여야 되죠. 뇌가 작동하지 않을 때도 우리 마음은 태양보다 더 밝은 태양을 다 느끼고 보고 듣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과학적 증거들이 가끔 나오죠. 즉 이번에 어떤 뇌과학자가 자기 천국에 다녀왔다고 쓴 책이 그거였잖아요. 하버드대. 자기 뇌가 실질적으로 자기 뇌가 꿈도 꿀 수 없게 죽어 있었어요. 그런데 자기는 그때 분명히 어느 때보다 선명한 자연을 보고 신과 같은 존재를 만나고 태양보다 밝은 빛을 봤어요. 그래서 이 과학자가 생각한 거죠. 뇌를 초월해 있구나 한 걸 안 거죠. 정신작용. 이런 육체를 초월한 정신작용을 여러분이 느끼시려면 어려운 거 없고 몰라만 하세요. 정말 모른다 해서 팔다리가 있는지도 모르겠고 내가 존재한다는 것밖에 못 느낄 때가 여러분이 가장 깊은 삼매에 들어갔을 때. 뭐 사선정이 멸진정이 다 그 상태예요. 근데 그 상태만 계시지 말고 깊은 상태만, 그 깊은 상태에 나오셔서 일부러 보고 듣고 현상계를 느끼시면요. 전체가 통으로 느껴져요. 지금 내 몸 또한 이, 이, 이 내 마음 작용의 어느 한 부분이고 내가 느끼는 모든 우주가 내 마음에서 펼쳐지고 있는 하나의 한 덩어리의 꿈과 같다는 게 느껴져요.
꿈처럼 허망하다는 게 아니라 그냥 그런 상태로 존재한다는 걸 알게 돼요. 그런 거를요, 우리가 깊은 삼매에서 깨달아 보니 뭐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해인삼매라고 하죠. 해인삼매가 뭐냐면 물고기 따, 물고기마다 다 따로 있죠. 산호초 따로 있죠. 그런데 밖에서 보면 뭐예요? 다 바다예요. 그냥. 통으로 바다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깨닫고 보니 내가 보고 듣고 느끼는 모두가 진리의 바닷속에 있는 그냥 통으로 바다였네라는 자각을 하시면 그게 해인삼매고 정확히 이게 법공을 깨치신 거예요. 마음법이 공이었네. 참나가 현상계에서 이런 오감의 모습을 갖고 있고 오감의 모습으로 나타나 있는 거 이거에 그대로 뿌리가 공이네 하는 이 알아차리는 의식이네 하는 거를 자각하시면 여러분 이게 견성 제대로 하신 거예요. 그리고 늘 그렇게 사시면 확철대오예요. 근데 더 나가서 육바라밀까지 잘하면 이제 대승보살입니다. 여기 단계가 다 있어요. 죽이죠. 이거 평생 연구할 만한 겁니다.